상처받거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을 볼 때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이것은 자비입니다. 타인에게 친절하고 수용적이며 지지를 보여주려는 바람이죠. 저는 다른 사람에게 동정심을 표현하는 데는 능숙하지만 최근에 정말 대단한 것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자기자비라는 것인데요. 어려움에 처한 친구를 대하듯 따뜻하게 이해심을 가지고 스스로를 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솔직히 저는 자기자비를 자연스럽게 느끼지 못합니다. 가끔은 저도 모르게 제 자신에게 꽤나 심한 말을 하곤 합니다. 누구든지 특히 우울한 기분이 들 때 타인이 이런 방식으로 나를 대하는 것을 원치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자비에 대해 더 많이 배우기 위한 여정에서 저는 우연히 크리스틴 네프 박사의 흥미로운 글을 발견했습니다. 자기자비에는 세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마음 챙김, 자기 친절, 그리고 인류 보편성이 이에 해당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마음 챙김입니다. 이것은 슬픔, 좌절 또는 다른 힘든 감정 등 내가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스스로 판단하지 않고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한 발짝 물러서서 내가 느끼는 감정이 무엇인지 항상 왔다가 사라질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면 그 다음은 자기 친절입니다. 실수했을 때 스스로를 가혹하게 대하기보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친구를 대하듯 조용히 스스로 위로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베푸는 것과 같은 관심과 도움의 열망으로 나 자신을 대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인류 보편성입니다. 이것은 중요합니다. 누구나 힘든 시기, 좌절, 불완전한 순간을 경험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는 인간 경험의 한 부분입니다. 인류 보편성을 이해하는 일은 고립감을 덜 느끼고 타인과 연결되어 있는 유대감을 증진시킵니다. 종합해보면 저는 힘든 순간에 이를 인식하고 나 자신에게 친절한 태도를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지금은 힘든 상황이고 다른 사람들도 이런 상황에서는 똑같이 느낄 거야. 나는 나 자신에게 관대하고 지금 내게 필요한 것을 주려고 노력할 거야. 다음에 좌절에 직면하거나 기분이 우울할 때 스스로에게 자기자비를 가져보면 어떨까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자기자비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다면 아래 링크를 참고하세요.